관계대명사 심화편, 계속적용법의 관계대명사, 콤마, 부정대명사 of, 계속적용법 목적격 관계대명사 구문 패턴 확인합니다. 계속적용법의 콤마, 부정대명사 of, 계속적용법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주로 쓰이는 부정대명사는 all, both, some, many, one, none, most 등입니다. 자세한 내용 확인할게요. Let's get started. 먼저 구문 패턴입니다. Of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all, both, most, some, many, none, one, either, neither 등의 부정대명사가 나오는 구문 패턴에 해당합니다. I have three sons. 저는 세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One of them is a prosecutor. 그 세 명의 아들 중에 한 명이 검사입니다. Three sons와 of 뒤에 them 동일한 명사에 해당이 됩니다. 먼저 앞에 콤마를 계속적용법 콤마로 바꿔주시고요. 중복되는 뒤에 명사를 관계대명사로 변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 have three sons, one of whom is a prosecutor. 구문 패턴상 꾸미는 명사 선행사, 계속적용법의 콤마, 부정대명사 of 목적격 관계대명사, 부정대명사 one이 쓰여져 있습니다. 해석은 저는 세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한 명이 검사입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포인트 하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뒤가 is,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렇다면 관계대명사의 격은 주격이 돼야 해서 one of who라고 쓸 수 있지만 one of who라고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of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전치사가 있다면 전치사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 격이 있다면 반드시 목적격으로 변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절의 불절 구조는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구조이지만 전치사의 격을 맞추다 보니 who가 아니라 whom이라고 써야 한다는 것까지 기억해 주세요. 구문 변환 연습 플러스 어법 포인트 확인합니다. I saw some movies last night. 저는 지난밤에 영화 몇 편을 보았습니다. None of them were interesting. 어떤 영화도 흥미롭지 않았었습니다. 중복되는 명사 앞문장의 목적어 some movies, none of them 대명사 them과 중복됩니다. 계속적용법으로 변환합니다. I saw some movies last night, none of 중복되는 명사 관계대명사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None of which were interesting. 저는 지난밤에 영화 몇 편을 보았지만 어떤 영화도 흥미롭지 않았었습니다. 콤마로 연결된 하나의 문장입니다. I 주어, saw 동사, 관계대명사 뒤에 were 동사가 등장합니다. 하나의 문장에서 문장 속에서 주어 동사, 동사, 절과 절이 만나려면 접속사의 도움을 받아야 하죠. 관계대명사가 접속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문장 속에서 주어 동사, 동사, 절의 구조가 이어집니다.
다만 관계대명사 뒤에 절은 나오는 동사 were 이하는 관계대명사 절, 즉 수식어의 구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문장에 꼭 있어야 할 하나의 동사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역으로 I saw가 문장에 꼭 하나 있어야 할 주어 동사로 확인되기 때문입니다. 이 패턴에서 어법 빈출 포인트가 있습니다. I saw some movies last night. None of them were interesting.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 구조입니다. 콤마로 연결된 하나의 문장 구조인데요. I saw 주어 동사, none of them 주어 were 동사에 해당이 됩니다. 접속사의 도움 없이 한 문장 속에서 절과 절이 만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콤마로 연결된 하나의 문장, 문장에 꼭 하나 있어야 할 주어 동사가 구분되지 않습니다. I saw인지 none of them were인지 구분되지 않기 때문에, 즉 문장의 법칙에 위배됨으로 어법적으로 틀린 문장에 해당이 됩니다. 어법적으로 맞는 구조로 바꾸려면 I saw some movies last night, but none of them were interesting. 접속사의 도움을 받아서 대등 접속사입니다. 별도의 문장, 별도의 절, 그리고 독립된 절의 형태 연결 구조로 바꾸어 주든지 아니면 위에 예문에서 살펴봤듯이 중복되는 명사를 관계대명사, 즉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절과 절을 연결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구조로 바꾸어 주어야 하겠습니다. 구문 변환 연습 플러스 어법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She sang many songs at the party. 그녀는 파티에서 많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All of them, 그 노래 전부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입니다. 중복되는 명사 many songs, 부정대명사 of 뒤에 대명사 them과 중복됩니다. She sang many songs at the party, all of which them을 which 관계대명사로 바꿨고요. Were my favorites. 그녀는 파티에서 많은 노래들을 불렀는데 그 노래 전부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입니다. 어법 빈출 포인트 역시 확인해 봅니다. She sang many songs at the party, all of them were my favorites. 하나의 문장 구조, 계속적 용법으로 만드는 구조가 발생하면 중복되는 명사를 관계대명사로 바꾸어 주어야 되는데 바꾸지 않고 그대로 쓰게 쓰는 패턴으로 문장의 법칙에 어긋나는 구조를 이해할 수 있느냐 없느냐 어법에서 확인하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All of them 아니라 all of which로 바꿔 주어야 되겠습니다. She sang many songs at the party, all of which was my favorite. 역시 어법 빈출 포인트입니다. 그녀는 파티에서 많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콤마 all of which까지. 중복되는 명사 관계대명사로 바꾸어 준 구조는 문제가 없지만 which의 선행사 many songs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많은 노래들 전부 단수 취급할까요? 복수 취급할까요?
많은 노래 전부입니다. 그러면 선행사가 복수 개념입니다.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는 꾸미는 명사에 수일치 시켜줘야 되죠. 복수 주어에 해당이 됩니다. 동사 또한 was가 아니라 were로 바뀌어야 되겠습니다. 수일치 파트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명사 of 계속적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 수일치 파트입니다. Of 앞에 대명사에 수일치 해주세요. A basketball team consists of five players. 농구팀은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 5명의 선수로 구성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5명의 선수들 중에 한 명이 주장입니다. 부정대명사 of 관계대명사입니다. Of 앞에 부정대명사 one 뭐뭐들 중에 하나 단수입니다. 동사 is에 맞춰주세요. There are two persons in the room. 방에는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 둘 다 저의 친구들입니다. Both 둘 다란 의미고요. 선행사 two person입니다. 당연히 동사는 복수동사 are가 되겠습니다. On my trip to 제주, 제주도로의 여행에서 I took many pictures. 저는 많은 사진을 찍었고 some of which 그 사진들 중 일부는 was were not in focus. 포커스가 맞지 않았었습니다. Some of which, which의 선행사 many pictures고요. 사진들 중에 일부, 복수 개념이 되겠습니다. 동사 수일치는 were에 맞춰주세요. In my class there are 21 students, most of whom are exchange students. 저의 반에는 21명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학생들 대부분은 교환학생입니다. 학생들 대부분, 21명의 학생들 대부분 복수 의미입니다. 동사 수일치는 복수 동사에 맞춰 주어야 되겠습니다. 수일치 of 앞에 대명사 파트 2입니다. One, each, either, neither가 부정대명사로 쓰이는 경우 모두 단수 취급해 주세요. One의 경우에는 앞에서 예문을 확인했습니다. I met some foreigners, each of whom was familiar with K-pop. 저는 몇몇 외국인들을 만났었는데 그들 각자는 be familiar with 뭐뭐에 익숙하다, K-pop에 익숙했었습니다. Each 각각 각자란 뜻입니다. 당연히 단수 취급해야 되겠죠. Was 알맞게 써져 있습니다. She told me two methods. 그녀는 저에게 두 가지 방법을 말해 주었습니다. Either of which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어떤 것이든 was, were successful. Either는 단수 취급할 수도 있고 복수 취급할 수도 있습니다.
She told me two methods, neither of which was were successful. 그녀는 저에게 두 가지 방법을 말해 주었는데 그 두 가지 방법 어느 것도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역시 neither 또한 단수 취급할 수도 있고 복수 취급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either와 neither는 단복수 양자 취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험의 수일치 문제로는 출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one, each, either, neither는 단수 취급으로 통일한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기억할 포인트 복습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My friend promised me to meet at the stadium by 2 p.m. 제 친구는 저에게 오후 2시에 경기장에서 만나자고 약속했었습니다. 그러나 none of whom came in time. 그러나 제 친구들 어느 누구도 제 시간에 오지 않았었습니다. 어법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네. My friends promised me to meet at the stadium by 2 p.m. 완전한 문장이 있고요. But 대등 접속사입니다. 그렇다면 뭔가 같은 연결 구조, 대등한 절의 구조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뒤에 그런데 none of whom 관계대명사가 있습니다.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굳이 접속사를 다시 써줄 이유가 없죠. But을 쓰지 않더라도 콤마 계속적용법이 되면서 none of whom 관계대명사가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but을 삭제시켜 주시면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두 번째 문장입니다. No injuries were reported. 어떤 부상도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Among the passenger. 승객들 사이에 어떤 부상도 보고되지 않았었습니다. Many of them are Koreans. 대부분 그들은 한국인들입니다. 어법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No injuries 주어 were reported 동사 콤마로 연결된 하나의 문장입니다. Many of them 주어 are 동사입니다. 콤마로 연결된 하나의 문장 속에 절과 절이 만나 있습니다. 하나의 문장 안에서 절과 절이 만나려면 접속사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왜냐? 문장에 꼭 하나 있어야 할 주어 동사가 확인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이 예문 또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문장에서 꼭 하나 있어야 할 주어 동사가 확인되지 않습니다. 한 문장 안에서 절과 절이 만나 있는 형태, 영어 문장의 원칙에 위배됩니다. 자, 그런데 중복되는 명사가 있죠. No injuries were reported among the passengers. Many of them 앞에 the passenger와 many of them 대명사, 중복되는 명사에 해당이 됩니다.
계속적 용법의 패턴으로 바꿀 때는 them을 중복되는 명사를 그대로 써주면 문법적으로 맞지 않았었죠. Them을 관계대명사로 바꾸어 주어야 되겠습니다. No injuries were reported among the passengers, many of whom are Koreans. 승객들 사이에 어떤 부상도 보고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대부분은 한국인입니다. 또는 No injuries were reported among passengers. 문장 끝나고 many of them are Koreans. 별도의 두 개의 문장으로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기 이전의 문장 두 개의 문장으로 별도로 떼놓은 문장 형태에 해당이 됩니다. 이 패턴에서 the passenger 뒤에 콤마를 마침표를 계속적용법 콤마로 바꾸어 주면서 중복되는 명사 them을 관계대명사로 바꾸어 주게 되면 No injuries were reported among the passengers, 콤마 계속적용법 many of whom are Koreans. 어법적으로 맞는 문장 패턴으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